A120 등장하는 방 A120번 방 이후 공격 패턴 플레이어가 마지막으로 문을 연 방에 앞에 방에서 스폰 후 천천히 돌진. 데미지 100으로 즉사. A120은 A60과 마찬가지로 A000이라 적힌 문에 들어가고 계속 진행하다 120번째 방을 넘어가는 등장하는 entity로 패턴은 대부분은 A60과 비슷하나 약간은 다른 편이다. 문을 열면 멀리서 북을 두둥기는 소리와 조용히 노이즈가 낀 잡음이 들려온다. 이때 A120이 오고 있다는 것으로 얘는 특이하게도 뒤에서 오는 게 아니라 앞에서 뒤로 온다. 보통은 방을 한번 천천히 지나가고 사라지지만 A120이 다시 방으로 돌아올 수 있다. 이 때문에 방을 나갔다고 캐비넷 밖으로 나와서 죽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니 방을 지나갔다고 바로 나오지 말고 소리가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캐비넷 안에 있어야 한다. 이동 속도는 생각보다 느린 편이지만 공격 범위가 꽤 넓다. 철다리가 나온 방일 때 A120이 나왔다면 A120과 플레이어가 서로 다리 반대편에 있는데도 죽어버린다. A120이 올 때 다른 방으로 넘어가려고 문을 열려고 하면 무언가가 문을 열지 못하게 막고 있다라는 메시지가 나오기도 하며 문이 열리지 않는다. 물론 그때쯤이면 A120이 눈앞에 와서 곧 죽을 것이다. 생김새가 엄청 무서운 건 아니지만 낙서 같은 생긴 그림과 어딘가 기괴한 느낌이 있어서 무서울 때가 있다. A120. 네. 자, A120 원작의 룸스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참고로 완전 개같이 생겼죠?